여러분 자녀가 다니는 국제학교에 개설된 AP, 혹시 짝퉁인지 아닌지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강렬 박사입니다. 저희 연구소가 sfis.kr이라고 하는 국제학교의 모든 학교들을 소개하는 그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거 그냥 무료로 개설했고 많은 분들이 무료로 와서 정보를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들어가시면 우리 학교에 AP가 몇 개 개설되어 있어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아니더라도 여러분께서 여러분 자녀가 다니는 학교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아카데믹이라고 하는 그 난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보면은 많은 학교들이 우리 학교는 AP가 몇 개 개설되어 있습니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제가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을 발견했어요. 많은 학부모님들이 AP에 관해서 질문해 주시고 왜 AP를 이 학생이 얼마나 했느냐가 미국 대학 입시에서 합격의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또한 상위권 대학에 갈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요소거든요. 그래서 AP가 많이 개설된 학교로 가야 하고, 그리고 AP를 많이 들어야 하고, 그래서 AP 학교 성적이 높아야 됩니다. 5월달 AP 아닙니다. 학교 AP 수강 과목 수와 AP 학교 점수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걸 발견했어요. 우연히 AP, 칼리지 보드 사이트에 들어가면 AP Audit라고 돼 있어요. 그 AP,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국제학교를 포함한 외국인 학교에 AP가 개설된 학교 리스트가 나오고 2000년, 2021년, 21년, 22년, 22년, 23년, 23년, 24년, 금년이죠. 여기에 개설된 과목과 개수가 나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국제학교는 SIS, 서울 인터내셔널 스쿨에 AP가 무슨 과목에 어떻게 개설되어 있는지가 표로 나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어느 어떤 국제학교를 샘플링 해가지고 들어가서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하는 국제학교고 또 꽤 많이 보내시는 국제학교고 또 이름이 알려져 있는 국제학교인데 없어요. 없어요. 이 학교 AP가 개설이 칼리지 보드가 허가를 안 한 거예요. 그런데 학교 홈페이지라든지에는 우리는 무슨 무슨 과목이 AP가 개설되어 있다고 올려가 있습니다. 짝퉁이죠. 거짓말이죠. 이건 AP를 개설할 권한과 능력이 없는데 학부모들에게 AP를 속인 거예요. 근데 그런 학교가 한두 개냐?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제가 전수조사까지는 안 했어도 한 20개 학교를 20개 국제학교를 조사해 보니까 꽤 많이 나와요.
이런 학교는 문제가 있는 거죠. 첫째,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고요. 교육기관이 거짓말하면 안 되죠. 그렇죠? 여러분들에게 AP 개설 능력이 없는데 AP 개설했다고 속이고 여러분 자녀를 받아서 가짜로 AP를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뭐하고 이제 다른 거 아니? 우리 학교는 미국의 인증기관입니다. 그거하고 달라요. Accreditation 된 거는 미국의 6개 인증기관이 인증을 하는 거. 그건 AP하고 또 달라요. AP는 칼리지 보드에서 AP 과목 설치 허가를 받은 거고, 인증학교는 accreditation이라고 미국 6개 인증기관으로부터 고등학교 인증을 받은 거예요. 이게 두 개 달라요. 또는 어떤 부모님들은 아, 우리 학교에 SAT 코드가 있는데요. AP 코드가 있는데, 그것도 달라요. SAT AP 코드가 주어진 학교, 그 다음에 accreditation 인증받은 학교, AP 개설 허가 받은 학교, 이게 각각 다르다는 얘기죠. AP 개설 허가는 칼리지 보드에서 한 거고, accreditation은 어디서 한 거죠? 네, 이거는 미국 인증기관에서 한 거고, SAT 코드를 받은 것은 칼리지 보드에서 SAT 코드를 부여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전혀 다른 겁니다. 오늘은 그 AP 코드, AP를 개설할 수 있는 허가를 받지 않은 학교가 가짜로 AP를 개설해서 여러분 자녀를 AP를 엉터리로 가르치고 있다는 거죠. 그럼 AP의 과정과 교사 승인은 어떻게 되냐? AP course audit라고 그래가지고 AP 과정을 개설하기 위해서는 칼리지 보드가 개설한 AP course audit를 통과해야 됩니다. 이 칼리지 보드가 제공하는 인증 절차거든요. 그게 그래서 학교가 AP 과정을 운영하기에 적합한 커리큘럼과 자격을 갖추는가를 평가해서 AP course audit가 통과를 하면 college courses AP courses audit에 그 정보를 입력하고 필요한 서류를 제출하면 허가를 받는 겁니다. 근데 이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교사가 준비를 해야 돼요. AP 과정을 가리키는 교사는 AP 과정을 운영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춰야 됩니다. 아무나 못 가르쳐요, AP는. 이를 위해서 그 선생님은 AP 워크샵이나 Summer Institute에 참여해서 필요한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AP Summer Institute, 아까 말씀드렸죠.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고 AP를 가리키는 학교나 교사는 가짜다는 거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국내에 꽤 많습니다. 꽤 많습니다. 허락을 받지 않았는데 AP를 개설했다고 거짓말하는 거죠. 자, 여러분께서는 이 사이트 들어가셔서 AP Course Audit라고 치시면 뜨니까 밑에 사이트 있으니까 들어가셔서 국가를 코리아로 바꾸세요. 그리고 엔터를 누르시면 학교가 쫙 뜨거든요. 그 여러분이 다니는 학교를 클릭하십시오. 근데 여러분 자녀가 다니는 학교 이름이 없다. 그건 AP 개설 허가를 못 받은 거예요. 근데 이럴 수가 있어요. AP ODT에 올라가 있는 학교 이름을 정확히 확인하십시오. 여러분이 쓰고 있는 그런 경우는 매우 드문데, 여러분 자녀가 다니는 학교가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이름과 AP ODT에 올라간 이름이 스펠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아, 짝퉁이다 그러지 마시고 오, 개설도 했네, 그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또 하나는 이제 AP를 가리키더라도 자기들이 AP를 못 가리키고 외부에 위탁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로? 온라인으로. 그것도 반쯤 짝퉁이죠. 왜 그런 거 아니? 오프라인으로 내가 내 교사들이 아이들의 선생님이 직접 AP를 가리켜야 그게 진짜 AP지. 온라인으로 어느 기관과 돈을 주고 그 기관에서 온라인으로 우리 아이를 가르쳐주세요. 그거 짝퉁입니다. 절반 짝퉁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학교들이 꽤 많아요, 서울에. 특히 아까 AP가 개설되어 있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개설되어 있다는 학교도 아니고, 자기 학교 교사로 AP 교사를 충원하지 못한 채 미국에 있는 온라인 학교에 의뢰한 학교, 그것도 X입니다. 그러니까 이참에요. 국제학교들 이거 좀 걸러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꼭 들어가셔서 이 유튜브를 보신 분들께서 꼭 들어가셔서 여러분 자녀가 다니는 학교에 AP가 개설됐는지 1번, 개설됐어도 외부에 의뢰하고 있는지 빠져나오세요. 빠져나오시면 좋은 학교 많아요. 그리고 미국에 명문 보딩, 명문 day school 많습니다. 비쌉니다. 한국이 오히려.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 자녀가 다니는 학교에 AP 개설 짝퉁인지 거짓말인지 꼭 구분하셔서 대책 세우시기 바랍니다. 도움 되셨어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